날로 먹는 중국어 관용어편 갑니다. 胃口는 끝나지 않았어요. 그쵸? 胃口는 뭐였어요?
네,
식욕이었는데 倒, 倒는 뭘까요? 倒는 뭐예요?
이렇게.
넘어지다도 있고, 그쵸?
네, 네, 네,
그쵸? 뭐 넘어지다도 있고 뭐 하여튼 그렇죠. 성조 바꾸면 뭐 여러 가지 뜻도 있어요.
네.
그쵸? 뭐 倒 하면 막 뭐죠? 저것도 있어요. 후진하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술을 붓다 막 이런 것도 있고 하여튼 그런데 어쨌든 倒胃口 하면 뭘까요? 倒胃口.
倒胃
네, 뭔가 그 입맛에 입맛에 맞는 쪽인 것 같아요? 아닌 쪽인 것 같아요?
아닌 쪽인 것 같아요.
아닌 쪽이죠.
왜냐면 다오가
倒胃口 뭘까요? 倒胃口.
비위가 상하다?
맞아요. 아, 이거 배우신 적이 있나요?
아니요. <laughs> 추측, 예.
근데 그런 느낌이 딱 와요? 야, 전생에 중국인이었나 본데요? 어떻게 그냥 이 느낌이 오죠? 왜 할 말이 없어졌어요. 그냥 뭘 하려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말이 쏙 들어가 버렸어요. <laughs> 倒胃口 어떻게 해요?
倒倒胃口식사.
倒胃口뭔가 식상한 것까지. 아, 우리 식상하단 말 많이 하잖아요. 아우, 식상해. 식상해. 또 막 时尚 이런 거 하지 말고요.
근데 선생님 이거는 먹는 거가 질린 것도 있지만 식상한 것도 있는 거예요?
<laughs> 네. 그렇죠. 네, 우리가 전에 배웠던 그 뭐죠? 마음에 들다가 입맛에 맞다로도 쓰는 것처럼. 어, 얘는 음식 같은 걸 보고 질릴 것도 쓸 수 있죠.
아,
음식에도 질릴 수 있지만 뭐 우리가 뭐 무슨 뭐죠? 다른 어떤 프로그램을 보고도 아우 식상해 막 이러잖아요. 음, 그런 것도 쓸 수 있는 거죠. 그쵸? 물리다, 질리다, 싫증나다. 그쵸? 물리다, 물리다. 물리다 이런 말 얼마나 한국말도 어려워요. 물리다 그러면 또 난리 났어요. 막, 막 被咬 그러고 난리 날 것 같아. <laughs> 그쵸? 물리다, 질리다, 싫증나다, 식상하다. 그쵸? 네. 그래서 倒胃口 어떻게 해요?
倒胃口，
倒胃口. 그렇죠. 그러면 너 하는 짓이 진짜 사람 질리게 한다. 어, 이런 말 진짜 하지 않아요? 진짜 리얼 중국어 아니에요? 리얼 중국어? 그죠? 리얼하잖아요. 너 하는 짓이 진짜 너, 너 이런 거 있잖아. 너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사람 질리게 한다.
你做的你做的事，
네. 어, 네. 그 다음에요. 정말 사람 질리게 한다.
呃，真的让人真的让人倒胃口。
人, 네. 그렇죠.
네.
네. 보세요. 你的做法 하는 법. 네가 이렇게 하는 것. 그래서 너의 이렇게 하는 방법이.
방, 네.
네, 우리 느낌 좀 안 오죠? 네, 你的做法.
하는 짓.
그쵸? 你的做法. 그쵸? 하는 우리 짓도 있고 막.
아,
너가 이렇게 하는 수단, 방법. 그렇죠? 네, 그래서 你的做法.
你的做法，
네, 做法도 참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여기저기. 그쵸? 그래서 어떻게 해요? 你的做法真让人倒胃口.
真让人倒胃口。
김치 만드는 법 할 때도 做法.
음, 네.
만드는 법도 되잖아요.
그 짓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나와가지고.
그래서 어떻게 해요? 그쵸? 네, 그쵸. 그쵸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你的做法真让人倒胃口.
你的做法真让人倒胃你的做法真让人倒胃口。
어떻게 해요? 你的做法真让人倒胃口. 어떻게 해요? 你的做法真让人倒胃口.
你的做法真让人倒胃口。
그렇죠. 이 프로그램은 진짜 너무 식상하다. 질린다, 질려.
呃，这
这个节目太倒胃口了。
啊，胃口。
저 太 삐리릴러, 太 삐리릴러 세팅. 세팅을 안 하셔서 그래요. 어떻게 해요? 太 삐리릴러 세팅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这个节目太倒胃口了. 어떻게 해요? 这个节目太倒胃口了. 너 하는 짓이 정말 사람 질리게 만든다, 야. 你的做法真让人倒胃口.
啊，你的
왜 이렇게 느려질까요? 你的做法真让人倒胃口. 이 프로그램은 너무 식상해. 这个节目太倒胃口了. 어떻게 해요? 这个节目太倒胃口了. 어떻게 해요? 这个节目太倒胃口了. 네, 잘하셨어요.